이 원래 여러분 그 체스 국룰이 있거든. 이건 나라에서 법으로 지정을 한 거야. 룩 희생을 할 때는 외쳐야 돼. Sacrifice the rook 이러면서 <laughs> 희생을 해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룩 희생하고 Discover the check. 법으로 정해져 있어 이거. 자, 이포를 하셨군요. 음, 뭐 할까요? 시실리안? 해보겠습니다. 자, 시실리안 엑셀 드래곤을 하기 위해서 나이트를 가볼게요. 디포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 바로 시실리안 엑셀 드래곤이라고 합니다. 전개를 빠르게 한 거죠. 제가 이제 비숍 전개하면서 공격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 크게 이제 비숍 전개해서 지키는 기물을 빼면서 중앙 컨트롤 늘리면서 얘를 지켜주는 게 가장 올바라요. 자, 비숍 이쓰리가 가장 좋죠. 잡는 건 중앙 폰이, 중앙 컨트롤이 세지고 피하는 거는 이제 시간 손해가 지금 좀 많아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제 비숍을 기물을 빼면서 한 턴 넘겼고 이제 중앙을 지켜줬죠. 자, 나이트 전개를 합니다. 어, 나이트 뒤로 빼는 라인을 선택했네요. 저는 캐슬. 빠진 이유가 뭐냐면 디파이브로 센터 싸움 하는 거를 피한 겁니다. 무슨 얘기냐? 이게 이렇게 있으면 나중에 흑이 디파이브로 센터 싸움 할 수 있거든요. 요 퀸 길을 열어주려고 이제 나이트 뒤로 빠진 거죠. 하지만 단점은 이 디포에 있던 나이트가 할 수 있었던 그 힘들이 다 사라지는 거죠. 굉장히 좋았던 위치가 빠지는 거라서 제 입장에서는 크게 신경 쓸 건 아닙니다. 자, 상대방이 생각이 많아요. 퀸 디투 했죠. 자, queenside castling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엔지포가 벌써부터 가능하네. 엔지포를 해버릴까? 아, 아니면 디파이브를 준비할까? 요 정도 싸움일 것 같거든요. 좋아요. 에이파이브로 갈게요. 에이파이브, 에이포로 나이트 쫓아내는 싸움 들어갈게요. 자, 에이포로 막았죠. 비포가 약해진 건 맞는데 엔지포로 얘를 없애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없애는 걸로 들어갈까? 아니면 디파이브를 준비해야 될까? 생각해보겠습니다. 타쿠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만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방송 안 할 때는 요즘에 슬레이 더 스파이어 하고 있다. 체스 말고 딴 게임 하고 있죠. 평소에 제가 방송 안 할 때는 카드 게임들을 많이 좋아하거든요. 여러 카드 게임. 근데 요즘에는 슬레이 더 스파이어를 평소보다 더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면 갓게임이니까. 슬더슬 갓게임 맞죠? 아, 전사가 십오 승천인데 전사 십오 승천에서 십육 승천을 가는 게 잘 안 돼가지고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에이포는 폰 미는 거를 하지만 이제 비포 지점이 약해져 있죠. 제가 할 수 있는 아이디어는 얘를 없애기 위한은 엔지포로 여기 공격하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디파이브 센터 싸움 준비하는 엠비포, castle 디파이브, gambit 느낌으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 지금 디파이브가 안 나오는, 각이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냥 요걸로 싸울게요. 얘 없애기. 어, 디파이브는 중요한 아이디어예요. 센터 싸움도 하고 비숍길도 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했죠. 디파이브가 안 되니까 디식스. 일단 디식스를 할까요? 제가 볼 땐 castling 할 것 같은데. 음, 자, 상대방 castle 퀸 비식스를 좀 생각할까도 있어요. 아이디어는 이제 여기 공격 플러스 퀸 비포. 퀸 비포는 또 무슨 아이디어냐면 얘 잡으면서 얘 잡을 수 있어. 차라리 얘 없애더라도 그렇게 하는 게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에요. 저는 유양보다 매직 더 게더링을 많이 했죠. 요게 돼, 안 돼? 안 되네. 비숍 이쓰리. <laughs> 음, 안 되네. 아, 이거 각이 나왔으면 참 좋았는데. 왜 안 되는 거야? 되는 각이 없나? 어떻게든 안 되나? 어... 안 됩니까? 이거 얘 때려. 폰으로 먹어. 전혀 도움이 안 되죠. 네. 아쉽네요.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빠지잖아. 나이트가 들어와. 이게 너무 아쉬운데 퀸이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 나이트, 나이트, 퀸. 퀸이 왔다 갔다 해야 된다는 현실에서 마음에 안 드네요. 음, 그래도 합시다. 아, 잉글랜드 gambit은 대표적인 그 그냥 날빌이죠. 안 통하는 gambit이죠. 정확하게 대처할 줄 알면은 이제 충분한 gambit이 안 되죠. 이름이 붙었다고 좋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오프닝에 이름이 붙는 이유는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름이 붙는 거예요. 나이트 포크 안 돼요. 이거면 이제 비숍 이쓰리가 있어서 얘 공격이랑 같이 공격해요. 비숍 이쓰리가 퀸을 공격하니까 안 되겠죠. 자, 여기까지는 예상이 되고 비숍 가거나 해야 됩니다. 저는 얘를 잡을 생각이 있어요. 에이치 포, yes, 에이치 포. 아하, 에이치 파이브, 지 포, 아, 에이치 파이브, 에이치 파이브, 지 포 됩니까? 뭐 안 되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에이치 파이브로 대응을 해볼게요. 지 포가 안 되기 때문에. 라고 얘기하니까 갑자기 여러분들 지 포 먹고 싶지. 편의점 가서 오늘은 지포랑 맥주를 하나. 제가 또 지포를 좋아합니다. 음.
와, 훌륭한 유음어 센스. 아, 엠비포 각은 있는데요. 실제로는 잡히니까 아직 상황을 봐서 비숍 전개부터 먼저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에이치 파이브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은 게요. 지포 타이밍이 안 나와요, 지금. 얘 먹는 것도 있고 해서. 비숍 이투로 지키고 하면 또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어우, 비숍을 일로 뺀다. 일단 저도 비숍 전개 때릴 생각이 있습니다. 아, 네. 요것도 결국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에이치 파이브를 허용하는 선택을 할지, 살짝 늦추더라도 지포로 싸움을 할 수밖에 없게끔 할지 장단점이 있는데요. 지금 지포 치기에는 이렇게 아직 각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포가 느리기 때문에 이게 더 이제 제가 더 안전하다고 본 거죠. 오, 씨포, yes. Very interesting 합니다. 어허. 잡고 나서 나이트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잡는 게 낫겠죠. 엑셀, 시실리안 엑셀 드래곤이었어요. 저 굉장히 특이한 오, 씨포. 자신의 킹 앞을 살짝 열어주더라도 이제 나이트를 강하게 지켜주겠다는 아이디어죠. 잡았어요. 폰으로 먹는 게 더 낫죠. 이쪽이 나을 것 같아요. 엠비포 룩 잡았죠? 음, 나이트. 이 나이트는 아주 완벽한 위치입니다. 자, 이제 룩 체크하면서 들어가면 아주 좋아요. 자, 그 다음 오케이, not bad. 룩 체크. 아주 좋아요. 여기서 사실 룩 들어가도 되거든요. 합시다. 자, 전술 보입니까 혹시 여러분들? 룩 퀸이 어딘가 빠지지? 어디가 빠지겠어? 근데 비숍 지켜야 되잖아. 룩 왔지? 퀸 피하 지금 룩 takes 비투 해버리고 비숍의 공격이 있으니까 나이트로 discovered 하면서 공격이 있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룩. 자, 퀸 움직이는데 시간 쓸 거거든요. 근데 퀸이 어디로 움직여야 되냐면 여기랑 여기 두 개밖에 없어. 왜? 비숍 지켜줘야 되니까. 근데 여기 둘 다 내가 여기 빠지는 여기 빠지던 여기를 보여줄게요. 이렇게 빠졌죠. 룩 takes 비투 먹으면 knight takes 씨포나 디스 discovered check. 비숍으로 비숍이랑 나이트 두 개로 체크해요. 그러면 어디 킹 피하거나 이러면 딱 잡는 거야. 자, 뭐야? 이것도 어 그렇지. 전술 나왔어. 룩 takes 비투 하고 체크. 그러면은 뭐 어딘가 얘 움직일 거야. 그러면 딱. 아, 너무 좋아. 빡. Yes. 야우, 잡았죠? 룩 희생 이후에 discovered 체크.
인데 뭐가 더 좋을까? 이게 제일 좋네요. 체크. 더블 체크예요. 비숍으로도 체크, 나이트로 체크. 그러니까 이 친구는 먹는 선택이 안 되고 더블 체크가 체크 중에 제일 세거든요. 무조건 피하는 선택밖에 못해. 킹을 이동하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이거랑 이거 두 개밖에 없죠. 그래서 선택지가 이거 두 개밖에 없어. 뭘 하던 간에 잡을 수 있는 거예요. 했죠? 잡으면 됩니다. 얘가 잡을 수밖에 없겠지. 그렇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무엇을 하느냐? 이렇게 한 다음에 중앙을 싸우면 돼. 이런 느낌으로. 이식스 같은 걸로. 근데 비숍이 여기 세질 수 있겠네. 요거까지 생각하고 원래는 해야 돼요. 음, 요렇게. 좋아요. 룩을 이동하면, 아, 뭐 아직은 이동이 안 되죠. 자, 요렇게 중앙을 싸워줘야 돼. 비숍 오는 건 별거 아니고요. 요렇게 해주고, 아, 이런 거 그냥 상관없, 하던 말던 상관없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요렇게 해결해도 되고, 이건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중앙을 밀 예정이에요. 퀸 이렇게 가서 이렇게 들어가면 참 좋은데, 오, 그렇죠. 이런 거 들어올 것 같더라. 예, 같았어. 그러면은 퀸 가도 되고, 아이디어는 뭐예요? 비숍 디포로 불러들이는 거야. 요런 선택으로 요렇게 가도 되고, 그리고 그냥 비숍을 이렇게 가도 돼. 요런 각오를 봐도 됩니다. 어우, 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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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 아주 좋아요. 퀸을 요렇게 살짝 가는 게 어떨까 싶어요. 아이디어는 얘를 공격하죠. 룩 씨원을 못해. 그냥 얘 잡으면 되니까. 비숍을 이동해야 되네. 얘 잡는 거 신경 안 써도 돼. 전혀 걱정할 게 아니고. 자, 여기서 어, 잡았죠? 걱정할 게 아니에요. 룩 씨원 상관없습니다. 자, 이제는 이 어두운 비숍 사라졌죠? 디식스 폰이 엄청 단단하게 안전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얘 지켜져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뭐 퀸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 뭐 하고 싶은 대로 이쪽 가도 되고, 네, 요런 건 충분히 가능합니다. 요렇게 가도 되고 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 요걸로 갈까요? 저는 이제 요로기를 생각하고 있어요. 어우, 얘가 공격 당하는 거였구만요. 지키면 됩니다. 급하게 할 필요가 아직 없어요. 자, 룩 지키는 거 아직 해도 돼요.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일단 상대 킹이 위험하거든요. 지금 저의 장점이 뭐냐? 물량 이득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 비숍의 힘이 엄청 세죠. 물량 이득인지 아닌지는 빠르게 계산하는 방법은 퀸을 룩 두 개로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서로 비교 가치를 보면 되거든요. 퀸과 룩 두 개 비슷하군. 그 다음에 비숍 비숍, 그 다음은 나인 룩. 아, 흑이 나인 룩으로 조금 더 물량이 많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비숍의 힘 보세요. 공격과 수비가 완벽하죠. 아, 그리고 이거 있었구나. 이것도 있었네? 더 쉽게 이기는 거를 안 해도 됩니다. 다 여러분들 난이도에 내 맞춰가지고 한 거야, 알지? 내가 못 본 게 아니고 여러분들 못 볼 거라는 가정하에 비숍 에프 포 안 했다 이거죠. 뭐가 좋을까요? 그냥 지키는 선택으로 갈게요. 얘 좀 지켜줘야겠다. 눈높이 교육. 음, 좋았어. 그 다음에 퀸 갈긴 갈 거예요. 이 약간 일반적 원칙은 유리할 때 대단한 행동을 할 필요 없이 약점부터 해결하는 거예요. 약점은 지키기 어려운 또는 타겟이 될 만한 부분을 먼저 지켜주는 거예요. 이런 거 미리 지켜주는 겁니다. 킹으로 지켜준 이유는 뭐다? 룩을 쓰기 위해서다. 제가 처음에 룩으로 했는데 알고 보면 사실 킹으로 간 게 훨씬 더 좋았네요. 더 좋았는데 왜 룩 쓰기 위해서 룩을 먼저 해버렸죠. 자, 이렇게 왔죠. 요거는 이렇게 해서 가둬버리는 아이디어 인데 잠깐만 가둬버립시다. 좋아요. 이거 못 밀게 하는 거야. 그리고 룩 갑니다. 이렇게 여기 얘 어떻게 가야 되나? 이렇게 가야 되죠. 안 그러면 잡히니까. 이렇게 해놓고 룩이 가면 룩이 하나 더 교환되죠. 너무 좋다. 비숍 여기 가야 돼요. 필수거든요. 지금 무조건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면은 네, 룩이 가면은 룩 하나가 교환이 확정입니다. Thank you. 어, 지키는 선택이 더 낫다고 봐요. 이렇게 하나 교환 정도 해줍니다. 그럼 백 랭크가 더 약해졌으니까 퀸 체크도 될 거고, 이렇게 어, 교환을 할 때는 어, 잡았네? 상대방이 가장 강력한 기물들을 교환해주면 좋고요. 어, 이제 퀸을 갑니다. 네, thank you. 딱. 자, 조심해야 돼요. 요건 안 돼. 나이트가 지켜주니까. 퀸 가긴 갔지만 대단한 행동은 아직 못하고요. 이렇게 위치만 잡고, 오케이, 다시 이렇게. 음, 뭐가 좋을까? 그냥 폰을 잡는 쪽으로 선택합시다. 급하지 않아요. 얘 먹고 one pawn up으로 끝내자 그냥.
아, 가둬버린다. 얘는 먹혀도 되거든요. 오히려 먹혀서 비숍의 힘이 더 세질 수도 있어. 먹어달라고 하는 게 더 낫지. 체크. 어, 오케이. 폰 밀게요. 오케이, 폰 밀어요. 자, 이런 거 왜 하느냐. 바깥쪽 패스폰. 이기는 winning card. 나도 패스폰을 만든다. 물량 up일 때 더 세요. 그래서 처음부터 예목 계획이 이렇게 되는 거죠. 제가 급한 걸 할 필요 없죠. mate를 해야 된다? 전혀. 그렇게 할 필요도 없어. 어떻게 이긴다? 얘 폰 먹고 바깥쪽 패스폰으로 이긴다. 그냥 이렇게 이기면 되죠. 잡았죠? 바깥쪽 패스폰 밀면은 이 친구는 지키러 가야 돼. 그럼 자연스럽게 이런 폰도 잡히고 난리가 나는 거지. 퀸 위치가 그리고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게 요런 데를 못 가게 막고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왔죠? 폰을 더 밀어요. <clears throat> 갑자기 폰을 줬죠? 그러면 이제 먹어요. 폰을 준 이유는 모르겠어. 갑자기 실수를 한 것 같죠, 이 친구. 체크하면서 얘를 먹으면 discovered 체크가 있긴 하지. 그러면은 바로 더 밀어요. 어우, 기권. 어우, yes. 너무 좋습니다. 자, 우리 그거 안, 그거 안 했다. 이 원래 여러분 그 체스 국룰이 있거든. 이건 나라에서 법으로 지정을 한 거야. 뭐냐면 룩 희생을 할 때는 외쳐야 돼. 어떻게? 여기서 rook takes 비투 할 때는 Sacrifice the rook 이러면서 <laughs> 희생을 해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룩 희생하고 discovered 체크. 법으로 정해져 있어 이거. 어. 그래서 이렇게 기물 이득이 되는 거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멤버십 가입에 감사드리며 최근에 가입하신 윤정현님, 조셉 포레스트님, 산타모니카님, 아마따 우산챙겨님, 민현기님 포함해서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설 연휴 어, 잘 보내세요.